미국의 전술핵을 다시 한반도로 들여오는 안을 비롯해서 가능한 모든 안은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그 채택 가능성에 대해서 공론화를 하는 단계까지는 가야 되지 않겠는가. 대북 관계에 대해서 버릴 정책은 없다. 비록 역사적으로 대북 유화 정책, 햇볕 정책이 북한이 핵을 개발하는 그런 그 재정적인 혹은 시간적인 기회를 제공하는 그런 부작용이 있기는 했으나 그것조차도 우리가 물려받은 현실이기 때문에 돌이킬 수 없는 역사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 의미를 찾아본다면 긴 남북관계의 역사 속에서 유화정책이 있었기 때문에 강경정책이 더욱더 강경정책으로서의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측면이 분명히 있는 것이거든요. 역대 정부가 채택해서 구사했던 정책들을 우리 스스로 그 의미를 깎아내릴 필요는 없다. 그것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후임 정책 결정권자들의 지혜가 아니겠는가. 먼저 가진 자의 양보와 희생이다. 소제목이 이렇게 재밌게 붙여봤어요. 재벌도 존경받을 수 있다. 스웨덴의 발렌베리 기업은 국부의 약 60%를 창출을 한다. 매년 버는 것의 맥시멈 85%까지를 스웨덴 사회의 발전, 국가의 미래를 위한 투자, 그 반대급부로 정부와 국민이 준 것은 뭐였느냐? 경영권이었습니다. 제대로 된 경영 수업을 받을 수 있는 어떤 사회 환경을 갖추고, 그리고 그 가문 내에서 계속해서 경영권을 승계해 나갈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만들어주되, 단 그 기업이 창출하는 부의 85%까지를 국가에 매년 환원을 함으로써 국민들로부터 애정과 존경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만들어졌더라. 20, 30년 전만 하더라도 노조는 사회적 약자의 입장을 대변하는, 요즘 들어서 거기에 동의하는 사람은 이제 거의 찾아보기가 힘들게 됐다. 지금 젊은이들이 헬조선을 이야기를 하고 그 바탕에는 이제 좌절감이 있고, 그 좌절감의 가장 큰 원인은 사교육비로 대변되는 이 교육 투자가 고소득층 자녀들에게 집중될 수밖에 없고, 저소득층 자녀들은 학력에서 일단 뒤처질 수밖에 없고, 그 저학력이 취업으로 그리고 소득으로 이어져서 다시 교육을 통한 부의 대물림, 이른바 사회적 유동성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하면 끌어올릴 것이냐, 이것이 다음 정부가 해야 될 또 가장 중요한 정책적 화두가 될 수밖에 없다. 그런 의미에서 사회 유동성 지표라는 걸 개발을 해서 정부가 여러 가지 정책을 시행하는 과정에서 무엇이 과연 사회적 유동성을 더욱더 끌어올릴 수 있는 정책인지, 세금 문제를 세금 문제 하나로 풀면 영원히 평행선을 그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복지 로드맵을 10년짜리건 30년짜리건 여야가 그것부터 먼저 선결 과제로 생각하고 대타협을 할 필요가 있다. 이른바 착한 복지의 로드맵은 한 4가지 정도의 원칙하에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야당이 동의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첫 번째는 늘 복지정책이나 분배정책은 감당 가능한 재원 내에서 한다. 그다음에 두 번째 원칙은 취약계층 우선이다. 세 번째 원칙은 가능하다면, 필요한 경우도 가끔은 있겠지만 가능하다면 현금 지급형의 복지정책은 지양하고 사회적 일자리 창출과 같은 이른바 일자리 창출과 연동되는 그러한 복지정책을 펴므로써 분배도 하면서 복지의 수준도 올리면서 일자리까지 창출을 하는 양수겹장의 복지정책을 추진한다. 네 번째는 당장 국민 세금으로 조성되는 국가 예산으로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은 제3섹터, 민간의 적극적인 참여하에 해결하고 그 비율을 점차 줄여나간다. 지자체가 시행하는 정책들은 보편 타당한 정책인지를 먼저 그 지자체에서 충분히 깊은 연구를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시의 재원사정이나 성남시의 재원사정이 가능해서 시행할 수 있다고 해도 그것이 전국으로 확대 시행되기에는 전국의 지자체의 재정 상태가 열악하다면 그것 자체로서 굉장히 큰 장애 사유를 갖고 있는 거죠. 상속 증여세 제도를 전반적으로 손을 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지금 미국식 시스템처럼 공익재단을 만들어서 거기에 자사주를 일정 비율을 내놓게 되면 면세를 해준다든가 상속증여세를. 다만 그 목표는 분명히 하면 되죠. 종국적으로 가져올 군대의 형태. 그것은 아마도 경제적으로 열악한 형편에 처한 젊은이들이 주로 군대를 가는 그런 현실로 결과적으로는 귀결이 될 것이고, 그 과정에서 충분한 이른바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계층 혹은 그 집의 자녀, 청년들이 그에 상응하는 국가적 기여를 하지 못하는 한 굉장한 사회적인 갈등 요소로 진화해 나갈 겁니다. 40대, 경제의 허리죠. 40대가 좌절을 느끼는 것은 교육비와 주거비입니다. 이 두 가지 때문에 사실은 지금 말씀하신 가계부채 문제가 계속해서 눈덩이 굴러가듯이 지금 그 가계부채 규모가 불어나고 있는 거고요. 그런 관점에서 가계부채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이것만 놓고 따로 띄어서 놓고 보면 해답이 나오질 않습니다. 그러나 사교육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주거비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이렇게 초점을 두 개 별도로 맞춰보면 오히려 거기에서 가계부채 감소 대책도 함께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김영란법에 대한 기대가 매우 큽니다. 이제 어차피 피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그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정책에 초점이 맞추어져야지, 저는 절대로 김영란법이 5년, 10년, 20년 갈 거라고 생각지 않습니다. 아마도 빠르면 2, 3년, 늦어도 5, 6년 뒤에는 아, 이제 우리 사회의 더치페이 문화가 완전히 정착이 됐다. 더 이상 어떤 관습으로, 문화로 해결할 일을 법으로 해결하는 이런 후진적인 현상은 우리나라에서 사라졌으면 좋겠다. 원포인트 개헌이요? 이게 무슨 얘기인가 들여다봤더니 권력구조만 개편하자는 거예요. 아, 이건 정말 너무나 실망스러운 접근이죠. 좋다 이거예요. 권력구조 개편이 필요하다면 그럼 무엇이 과연 가장 바람직한 권력구조 개편이냐. 저는 알려진 것처럼 4년 중임제를 주장을 합니다. 4년 중임을 하는 과정에서 딱 정중간에 총선이라고 하는 중간평가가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오히려 전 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처음 2년은 총선을 의식해서 열심히 하고, 그 다음 2년은 자기의 재선을 위해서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또 총선을 일단 끊임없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올 연말, 내년, 어쩌면 내년 초까지도 그런 고민은 계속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소극적인 걸 떠나서 부정적입니다. 대선을 앞두고 모두 튀어나와서 그 비주류끼리 합쳐서 한번 새로운 주류가 돼보겠다는 시도를 하겠다. 이게 이제 요약해서 얘기하면 제3지대론인데, 과연 그러한 움직임이 성공 가능성을 떠나서 바람직하고 아름다운 모습이냐. 글쎄요, 저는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저는 적어도 거기에 동참하고 싶은 생각은 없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가능하면 새누리당에 들어오셔서 지금 우리가 나눈 이런 한 2시간 동안 나누고 있는 이런 종류의 토론을 격의 없이 정말 깊이 있게 그리고 허심탄회하게 그리고 치열하게 할 수 있는 기회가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작년 1년 동안 스터디 모임을 1년 내도록 가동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참모진들과 함께 오늘 말씀드린 이런 여러 가지 화두들을 비롯해서 쭉 돌아가면서 뭐 깊이 있게 못했습니다만은 빠진 주제가 없도록 안배를 해서 쭉 한번 일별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고요. 특히 지난 5년 동안 제가 선후진국을 막론하고 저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나라들을 골라서 국내외를 굉장히 드나드는 경험을 했습니다. 창조경제의 원조 국가입니다. 영국에 8개월 있었습니다. 그때 두 가지를 눈여겨봤습니다. 이른바 창조경제, 영국식의 최첨단 과학기술과 그 문화자산이 어떻게 융합이 돼서 창조경제라고 하는 형태로, 또 하나는 복지 리셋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중국을 갔습니다. 중국에서는 중국 공부 좀 주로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중남미의 페루의 리마라고 하는 그 도시의 그 자문관으로 이제 어드바이저죠. 6개월 아프리카, 그 이후에 바로 이어서 아프리카의 르완다라고 하는 나라에 가서 6개월. 그래서 경제정책을 어떻게 수립하고 도시정책을 어떻게 수립할 건지에 대한 자문을 하는데 이게 의외로 또 굉장히 알토란 같은 공부의 기회를 제공을 하더라고요. 자만심 때문입니다. 근데 거의 대부분 이제 언론이나 여론조사 기관이 해서 상대방하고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났었기 때문에 사실 캠프에 긴장이 풀어졌던 것도 사실이고요. 저 역시도 최선을 다하지 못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결과적으로 보면 판단 미스죠. 결과적으로는 판단 미스인데 총선 패배의 제일 큰 책임이 어디에 있느냐? 저는 단언코 청와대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른바 유승민 파동 아닙니까? 국민적인 신뢰와 사랑을 잃어버린 새누리당이 신뢰와 사랑, 지지를 되찾아오기 위해서는 당연히 책임 있는 사람들은 이선으로 후퇴하고 책임 없는 사람들 중에 당대표가 나와야 된다는 게 논리적이었고 많은 국민들이 동의할 수 있는 정치적 스탠스였습니다. 어렸을 때 이렇게 부유한 집안에서 자란 건 절대 아닙니다. 학비를 걱정할 정도였습니다. 그렇다고 끼니를 굶을 정도였느냐? 몇 번 있었습니다. 그런.